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 삼월 십사일 목요일 오후입니다. 아, 진료 시간에 잠시 짬을 내서 유튜브에 올릴 어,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선생님한테 소개해드릴 증례는 초심자를 위한 초음파 강좌 스물여덟 번째 시간 갑상선 증례입니다. 에, 우선 증례에 앞서 제가 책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갑상선과 경부의 초음파 진단. 이 책은 이천십팔 년도 작년 하반기에 나온 책입니다. 아, 이 책은 그 저하고 또 선우 속시원내과 박선우 쌤, 그리고 어, 영남대학병원 유방갑상선 외과에 근무하는 사공미 선생님이 공역했는 책입니다. 갑상선 경부에서 아주 책이 어, 잘 나와 있습니다. 내용도 심도도 있고 또 선생님들한테 꼭 유익할 내용을 아주 어, 수준 높게 기술되어 있습니다. 이 책의 구입은 교보문고나 영풍문고에 구입할 수도 있지만 어, 그 이 책의 출판사에서 바로 주문하시면 더 좋습니다. 출판사는 메디안북 공이에 칠삼이에 사구팔이, 공이에 칠삼이에 사구팔이 메디안북에 주문하시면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증례를 한번 선생님하고 같이 검토해 보겠습니다. 갑상선 증례는 정말 어, 임상에서 흔히 보는 증례입니다. 어, 오십팔 세 여자분입니다. 일 년 육 개월 전 건강검진에서 양측 갑상선 결절로 진단이 되었습니다. 추적 초음파 검사를 하러 내원했습니다. 우측 갑상선에는 낭성 변성을 동반한 isoecho 결절이 보이고 후방 음영을 동반하는 macrocalcification, 조대 석회화가 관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좌측 갑상선에는 결절이 세 개인데 일 점 오, 영 점 칠, 일 점 삼 센티미터, 일 점 삼, 영 점 칠, 일 점 삼 센티미터, 일 점 이, 일 점 공, 일 점 육 센티미터 크기의 낭성 변성을 동반하는 isoecho 결절이 보이고 이들은 모두 다 양성 선종양 결절, benign adenomatous nodule로 어, 추정이 됩니다. 그러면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갑상선의 isthmus죠. 예, isthmus입니다.
다음에는 우측 갑상선에 요렇게 결절이 좀 제법 큰 결절입니다. 여기에 macrocalcification입니다. 막 shadow가 동반하는 macrocalcification 있고 요런 저에코 부분은 어, lesion degeneration 어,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결절의 이거는 isoecho이고 결절 주위에 이렇게 경계부 저에코대가 있습니다. Benign 결절, K-TIRADS의 low suspicion 결절입니다. 그리고 좌측에도 이 결절이 있습니다. 이 크기는 일 점 오, 영 점 칠, 점 삼 센티미터인데 낭성 변성을 동반하는 결절, low suspicion nodule입니다. 여기에도 결절이 있죠. 일 점 삼, 영 점 칠, 일 점 삼 똑같은 성질입니다. 낭성 변성을 동반한 isoecho. 여기도 마찬가지 일 점 이, 일 점 공, 일 점 육 센티미터 결절입니다. 이 결절은 모두 benign 결절로 추정되고 어, 추적 초음파 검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예, 갑상선의 초음파 검사는 뭐 굉장히 쉽습니다. 그러나 갑상선 초음파할 때 조금 관찰해야 될 것이 몇 가지 있습니다. 갑상선 초음파 검사에 관한 디브이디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갑상선 초음파
를 밑으로 보시면 여기 이제 드디어 trachea가 됩니다. 여기, 여기가 trachea고 이쪽이 isthmus가 됩니다. 이쪽이 anterior strap muscle이 됩니다. 자, 여기서 probe를 좀 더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이쪽에서 여기 isthmus죠. Isthmus에서, isthmus에서 봐야 될 거는 probe를 어, 요 위에 화면을 보고 여기에 mass, mass가 있으면 ectopic thyroid, pyramidal lobe, 그 다음에 lymph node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만약에 종양이나 뭔 이상이 보이면 반드시 probe를 이렇게 종단으로 돌립니다. 종단으로 probe를 종단으로 돌렸습니다. Probe를 종단으로 돌려서 여기
예, 이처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는 갑상선 초음파 어, 스캔법 동영상입니다. 예, 김일봉 원장 초음파 현정 개인교서 디브이디에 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디브이디 주문은 대구 김일봉 내과 공오삼 칠사삼 이공팔구, 공일공 사오삼일 이공팔구, 아이엘비오엔지케이엠 한메일 점 넷으로 연락하시면 제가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